현재 미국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국가로 인정되는 건 중국뿐인데요. 그런데 이 중국을 꼼짝 못하게 만들 유일한 부대가 한국에 있다고 합니다. 중국은 물론 북한과 일본 그 어디에도 적수가 없다는 이 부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유럽 대륙과 북미 대륙이 상호 군사안보를 제공하고자 체결했던 특이한 동맹체가 있습니다. 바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인데요. 천구백사십구 년에 체결해 올해로 칠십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나토는 미국의 주도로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이태리 등 열 개의 유럽 국가와 북미의 캐나다가 체결한 집단 안전보장 조약입니다. 나토는 서방세계의 결속을 위해 체결됐는데 조약 제오 조에 따르면 회원국에 대한 무력 행사는 회원국 전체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해 개별 집단적 자위권을 발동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회원국 중 누구라도 외부로부터 공격을 받을 경우 지체 없이 초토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토가 창설되자 많은 유럽 국가들은 미국이라는 세계 최강대국을 믿고 군비 감축을 서둘렀고 심지어는 군대를 보유하지 않는 사태까지 이르렀습니다. 아이슬란드는 군대가 없고 해양 경비대뿐이죠. 많은 회원국들의 전력이 상당히 부실해졌는데 네덜란드의 경우 고작 열여덟 대의 전차와 백 명의 병력이 전부입니다. 이천칠 년과 이천십이 년 기병연대를 해체하면서 이미 네덜란드에서 전차 전투가 벌어지면 이미 가망이 없는 상황이라는 특이한 논리로 병력을 감축시켰습니다. 영국의 글로벌 외교안보 전문기관인 국제전략문제 아이아이에스에스는 밀리터리 밸런스 이공일구를 발표했는데 상황이 심각합니다. 나토 주요 회원국 일곱 개국 전체의 기갑 전력은 구백 대가 채 되지 않는데 이는 총 이천오백십사 대의 전차와 스물두 척의 잠수함을 운영 중인 한국보다 턱없이 부족한 전력입니다. 조금 과장하자면 한국과 유럽 전체가 맞붙어도 한국이 이긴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칠 대 일로 붙어도 이긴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한국군 중에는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지역인 동아시아 지역에서 적수가 없을 정도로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는 부대가 있습니다. 군단과 사단을 줄이는 작업을 진행 중이기는 합니다만 현재 한국군은 팔 군단 삼십구 개 사단 체제로 운영 중입니다. 그중 칠 군단의 위엄이 어마어마한데요. 기동군단 또는 북진선봉으로 불리는 칠 군단은 전쟁이 발생하면 선봉에 서서 북으로, 북으로 진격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그래서 칠 군단 훈련에 방어훈련이란 없고 오로지 전진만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예하사단이 전부 기계화 부대죠. 오른팔로 불리는 수도기계화 보병사단과 왼팔로 불리는 제이십 기계화 보병사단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육 년 칠 군단의 오뚜기 부대와 화랑부대 그리고 불무리 부대까지 세 개 사단이 더해지면서 육군 전체 기계화 보병사단 여섯 개 중 다섯 개를 전부 휘하로 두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몸집을 키운 이 칠 군단은 어떤 전력을 갖추고 있을까요? 한국 역사상 최초의 기계화 보병사단인 수도기계화 보병사단은 탱크로 무장했는데 케이원 에이원 전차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케이원 에이투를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원 에이원은 케이원 전차를 기초로 천구백구십 년대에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북한이 기존의 티 오십사보다 화력이 월등히 우수한 티 칠십이 전차를 실전 배치했다는 첩보가 전해졌고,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더 높은 화력과 방호력을 갖춘 전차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주포를 백이십 밀리미터 강선포로 변경해 화력을 증가시키고 특수장갑을 적용해 생존성을 확보했죠. 그러다 이천 년대 후반 케이 원 에이 원 전차를 다시 개량해 케이 원 에이 투 전차로 성능을 향상시켰는데, 디지털 전장관리체계, 피아 식별장치, 전후방 감시 카메라, 항법장치 등의 최첨단 기술이 전부 추가됐죠. 또한 전차 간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해졌고 아군 오인 사격 방지가 가능해져 신속한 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육 년 합류한 오뚜기 부대와 화랑부대는 흔히 기동사단이라 불리는데, 그 이유는 전쟁이 발생하면 단독으로 이 주 안에 평양을 점령할 주요 임무를 맡기 때문이죠. 입체 기동작전이라 명명된 이 계획은 팔 사단과 십일 사단은 전쟁 발발 시 북한 중심인 평양을 향해 고속으로 전진하는 임무를 띠게 되는데, 이를 위해 전차대대를 줄이고 기계화 보병대대를 늘렸습니다. 대신 모든 전차를 최신형 케이 투 흑표로 무장합니다. 케이 투 흑표는 천구백칠십 년 국산 전차를 보유하겠다는 꿈을 가지고 모든 국방과학기술을 결집시켜 만들어 삼십 년 만에 개발한 꿈의 무기입니다. 파워팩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천억 원이 넘는 개발 비용을 들여 독일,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독자 개발해냈죠. 흑표 전차는 화력, 기동력, 방어력 면에서 세계 최고로 평가받는데 이 세 가지 요소는 상호 보완적으로 발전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모든 나라가 동일한 환경에서 전투하는 것이 아니므로 우선순위를 두기는 하죠. 그런 면에서 한국은 기동성에 노력을 쏟았습니다. 한국 지형은 칠십 퍼센트가 산지이기 때문에 험한 지형을 얼마나 안전하고 신속하게 이동하느냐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흑표의 최고 속도는 칠십이 킬로미터로 전차 중 최고 수준일 뿐 아니라 최고 속도로 달리다 급정거 시에도 이십사 미터 내에서 정지가 가능합니다. 또한 하천이 많은 특성상 포신까지 물에 잠긴 상태로 사 점 일 미터를 도하할 수 있고 도하 후에도 즉각 전투태세를 갖출 수 있습니다. 화력도 대단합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 활강포가 장착됐는데요. 자체 개발한 전차포탄을 사용하는데 파괴력이 대단합니다. 케이 투 흑표 전차는 현재 이천십오 년에 양산된 백 대가 실전 배치됐고 수출도 이뤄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터키는 한국으로부터 사천억 원을 투자해 주요 부품과 개발 기술을 사들였는데 이를 바탕으로 알타이 전차를 설계해냈습니다. 사실상 사제기간인데 이름을 밝히지 않은 한 국가가 칠십육 대의 전차를 사들이는 사업에서 한국의 케이 투 흑표, 터키의 알타이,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를 두고 고심 중이라고 하는데요. 세계 오 위권의 방산 수출 국가로 발돋움하려는 터키가 과연 스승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또한 확실히 드러난 것은 아니지만 올해 초 폴란드 매체와 미국 군사전문지는 케이 투 생산 기업인 현대로템이 폴란드에 십조 원 규모의 수출을 제안했다는 뉴스가 보도됐습니다. 아직까지 공식적인 보도는 나오지 않았으나 검토 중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좋은 뉴스가 나오게 될지 기대됩니다.
어쨌든 팔 사단과 십일 사단은 케이 투 표로 무장할 예정인데 여기에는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 차량도 포함됩니다. 이 장갑차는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장착해 대단한 화력을 자랑하는데 장차 현궁 대전차 미사일까지 탑재될 예정이어서 웬만한 전차보다 강한 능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칠 군단은 과연 어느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을까요? 주변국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북한의 경우 기갑군단, 기갑사단, 기계화 보병사단, 기갑여단 등 다양한 종류의 기계화 부대를 보유하고 있는데 최우선 목적은 김정은을 보호하는 것이니 최신 무기는 전부 평양에 배치시켰습니다. 그러나 전술적으로 평가하자면 제팔백이십 군단이 우리나라의 칠 군단과 동일한 임무를 하게 됩니다. 제팔백이십 군단은 전쟁이 발발하면 빠른 속도로 남하해 한국 후방으로 돌진하는 것이 임무죠. 한국전쟁 당시 서울 점령 때 중앙청 꼭대기에 인공기를 꽂은 것으로 알려진 제백오 탱크 사단이 있는데 북한군 최정예로 불리는 이 사단이 현재 팔백이십 군단 예하에 있습니다. 이외에 다양한 기갑여단과 기계화 보병사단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들의 주요 전력은 자체 생산한 천마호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소련이 만든 티 육십이 전차의 개량형이죠. 만약 칠 군단이 팔백이십 군단을 격파하고 진격하게 되면 평양 방어사령부와 직접 조우하게 됩니다. 북한 내 최고 화력을 갖추고 있는데 최고 신형 탱크인 선군호로 무장하고 있지만 이는 케이 투 표와는 상대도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한국의 전투기와 미국의 공군 전략이 가세했을 때는 말 그대로 초토화되죠. 그럼 중국은 어떨까요? 중국 랴오닝성에는 제칠십구 집단군이 주둔하고 있는데 이 부대는 한 개 기갑여단, 세 개 기계화 보병여단과 한 개 특수작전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비도 우수하고 훈련 강도도 최고 난이도를 자랑하는 인민해방군 최정예 부대죠. 하지만 몸집을 키운 한국의 칠 군단에 비하면 전차나 장갑차, 병력수가 적어 우세한 것으로 평가합니다. 일본 역시 옛 소련이 홋카이도를 침공할 것을 대비해 기계화 부대 중심의 북부 방면대를 편성했는데 현재도 기갑사단, 기계화 보병사단, 차량화 보병여단 등을 예하로 두고 있는데 역시 한국의 칠 군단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시선을 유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한때 지구 최고 공격력을 자랑하던 독일은 이 차 대전을 시작했을 만큼 강력했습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했던 것은 독일이 보유한 전차 전력이었는데 히틀러가 직접 개발을 지시한 일 호차와 이 호차는 일 차 대전 승리의 주역, 프랑스의 모든 전차를 파괴시켰죠. 종전 후 미국과 소련 간 군비 경쟁이 시작되자 미국은 독일에게 재무장을 허용하면서 기갑 전력은 더욱 증가했었는데 현재는 비참하리만치 군사력이 무너져버렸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합병하면서 독일도 위협을 느끼기 시작해 재무장을 서두르고 있지만 한번 무너진 국방력이 단시간에 회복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최소 이십 년 이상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전통적인 방산강국 프랑스는 어떨까요? 프랑스는 그나마 독일보다 사정이 괜찮지만 핵잠수함이나 항공모함을 제외하면 전체적인 전력이 많이 약화된 것이 사실이고 영국 역시 기존에 보유한 전력을 유지하는 것이 버거울 정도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다르죠. 한국은 북한과 지금 현재도 종전이 아닌 휴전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며 각종 기갑 전력 그리고 무기체계가 지속적으로 발전 중이죠.
위에서 살펴본 칠 군단은 한국군이 보유한 최첨단 전차 및 무기의 절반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차 팔백 문, 장갑차 천 대, 자주포 사백 문, 천무다연장 이백 문 등을 보유해 나토 칠 개국의 전력을 모조리 합친 것보다 많은 상황입니다. 북한에게는 그야말로 악마 같은 존재죠. 반대로 한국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것은 평양방위사령부가 아닌 장사정포입니다. 북한은 수도권을 겨냥해 천여 문의 각종 포를 배치했고 그중 장사정포는 두려운 존재입니다. 특수전부대, 핵미사일과 함께 한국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되는 무기죠. 사거리 오십사 킬로미터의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 사거리 육십 킬로미터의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등 삼백삼십여 문의 장사포는 유사시 동굴 밖으로 기어나와 수도권을 향해 발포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고자 한국군에서는 세계 최고의 자주포로 불리는 k9 썬더를 실전 배치하고 있죠. 지난 이천십 년 이승도 전 해병대 사령관은 연평부대장으로 근무했는데 북한이 연평도에 포탄을 쏟아부은 연평도 포격 사건이 발발했습니다. 북한은 당시 우리 군이 백령도 근해에서 호국훈련을 실시 중이었는데 북한은 북한에 대한 공격성이라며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통지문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한국군이 철수하지 않자 연평도에 폭격을 가한 것이죠. 그러나 포격 시작 십삼 분 만에 케이 나인은 북한을 향해 불을 뿜기 시작했고 북한군 사십여 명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국군의 대응이 부족했다는 비판이 한참 동안 이어졌는데 첫 번째는 북한이 백칠십 발을 쐈음에도 팔십 발밖에 응징하지 않은 점, 두 번째는 k9 자주포의 정비 불량에 대한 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비 불량 문제는 사실이 아닙니다. 당시 연평도 k9 포대는 사격훈련 직후 정비 중이어서 제대로 작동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포병 전투의 경우 포격을 당할 때는 아군의 다른 포병이 적군에게 대응 사격 후 함께 반격하는 전략을 취하는데 당시 연평도에는 k9 포대가 하나밖에 주둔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다른 포병의 대응 사격이 없었죠. 그렇게 일방적인 포격을 당하는 와중에도 첫 공격 후 십삼 분 뒤 대응 사격을 했다는 것 자체로 기적이었다고 한미연합사가 경의를 표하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해병 장병들의 용맹한 대응으로 북한군의 무도진지를 거의 초토화시켰는데 이 대응에 앙심을 품은 북한군은 이승도 전 연평부대장의 얼굴을 대문짝만하게 그려놓고 복수를 다짐하는 삐라를 날려보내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김정일과 김정은은 포격 이틀 전 해당 부대를 방문했고 그 자리에서 어떤 명령을 전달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한반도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벡톨 교수는 북한의 군사행동은 김정일의 지시가 있어야만 가능하며 미리 지시받고 진행된 명백한 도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어쨌든 북한이라는 현실적인 위협이 존재하는 이상 한국군은 무장을 늦출 수 없으며 과무장이라 비판받아도 북한의 도발을 억제할 수 있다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